우리 안에 다 있다고 믿었다. 새로운 세상을 여는 힘. 그리고 만났다. 섬김과 배려, 성실과 신뢰, 창의적 혁신, 끊임없는 자기개발, 트렌드 창조까지. 파라다이스의 미래를 바꿀 힘을 파라다이스인으로부터 찾았다. 박재호의 풍요로움은 거울이다.
행운이 따르면 함께 기뻐하고 잘 안 풀릴 때는 안타까워합니다. 고객의 기분까지 배려하는 것이 진심 어린 서비스 아닐까요?
이정균의 우리다움은 현미경이다.
늘 사물을 관찰하고 연구합니다. 작은 새로움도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세상을 새롭게 만들 초석이 되기 때문입니다.
김명수의 놀라움은 향기다.
우리의 호텔은 고객들에게 늘 놀라운 경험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날씨에 따라 매일매일 향기를 바꿔줍니다.
최인철의 배움은 종이접기다.
마음 대 마음으로 아이들과 친해져야 가능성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종이접기를 배운 후 더 많은 아이들과 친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김동준의 새로움은 사람이다.
디자인과 화려한 인테리어가 좋은 집을 만들진 않겠습니다. 사람의 동작 하나하나를 배려한 설계가 오래 살고 싶은 집을 만듭니다.
파라다이스, 열정을 통해 세상을 뜨겁게 하다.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세상은 조금 더 빨리 변하겠지.
아이들의 마음을 훔치겠습니다. 파라다이스 스파도고 이현정입니다.
스파 도고만의 가진 장점을 아십니까? 국내 유일의 유황 온천수풀과 올해 개장한 캠핑장입니다. 온천 속 물놀이와 캠핑을 한 곳에서 즐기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스파도고의 메인 타겟인 5에서 13세 자녀를 둔 가족들에게 우리만의 장점을 확실하게 어필해야 합니다. 먼저 아이들의 마음을 훔쳐야 합니다. 아이들의 마음을 훔치기 위한 아이디어. 첫 번째, 별이 빛나는 밤의 캠핑장과 두 번째, 워터 사파리입니다. 가족 참여형 프로그램 별이 빛나는 밤에를 만드는 것이 첫 번째 아이디어입니다. 별빛 아래 DJ의 공개 방송이 펼쳐지고 아빠는 가수가 됩니다. 귀신이 나오는 캠핑장 전설과 엄마의 팔베개를 하고 듣는 별 이야기는 아이들에게 새로운 추억을 선물하게 될 것입니다. 다양한 바다 동물 모양의 튜브가 있는 워터 사파리가 두 번째 아이디어의 핵심입니다. 고래, 거북이, 악어 등 자기가 좋아하는 튜브를 타고 물놀이를 즐기는 아이들, 그곳은 유수풀이 아니라 태평양이 되고 대서양이 됩니다. 한 번이라도 스파도고에 다녀간 아이들이라면 다음 여름 부모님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엄마, 스파도고 또 가요. 다른 워터파크에서는 가질 수 없는 추억의 힘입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게임의 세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파라다이스 카지노 인천 딜러 김경호입니다. 파라다이스 카지노는 월드 베스트 카지노를 지향합니다. 2016년 파라다이스 카지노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전 세계가 영종도 복합 리조트에 주목할 것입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선 우선 VIP 고객을 감동시켜야 합니다. 까다롭고 수준 높은 고객을 만족시키면 다른 고객들의 만족도도 당연히 높아질 것입니다. 파라다이스만의 차별화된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 하누리 카지노입니다. 카지노 시설을 갖춘 전용기, 파라다이스 카지노 스카이. 세계 최상위 부유층을 상대로 전세기 영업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아이디어는 파라다이스 카지노 피크닉입니다. 중세 귀족들이 사냥이나 야외 파티를 즐겼던 것처럼 현대 귀족들도 절경을 바라보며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 것입니다. 세 번째 아이디어는 파라다이스 카지노 아쿠아입니다. 제주도 바다 수심 20m에 설치될 수중 카지노로 VIP 고객들에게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VIP 고객도 만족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파라다이스 카지노 인천 딜러 김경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에게 예술을 만들어드리는 파라다이스 호텔 부산 조보경의 아이디어를 오픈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에메랄드 스위트입니다. 파라다이스의 special suite인데요. 이렇게 훌륭한 호텔에 다른 아이디어를 만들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value provider입니다. 우리만의 감성으로 고객에게 Design Life as Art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제가 내린 결론은 바로 새로운 경험을 전달하자입니다. 30년 전 한 보드카가 등장을 했지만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장 섹시하고 하나의 문화를 선도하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30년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지금의 앱솔루트 보드카를 만들어준 그 매직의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바로 그것은 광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보셨겠지만 병의 실루엣을 이용한 독특한 광고이죠. 어느 날 앱솔루트 보드카는 새로운 시도를 시도합니다. 키스 해링, 앤디 워홀, 그리고 백남준과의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아티스트들이 재해석한 앱솔루트 보드카라는 작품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광고를 넘어 하나의 예술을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앱솔루트 보드카는 단순한 술이 아닌 하나의 문화를 선도하는 아이콘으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저는 이 앱솔루트 보드카의 매직이 과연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이 앱솔루트 보드카에서 저는 힌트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호텔 부산의 새로운 경험으로 일류 아티스트들과 함께하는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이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Design Life as Art를 고객께 제공하는 것이죠. 파라다이스 샤또 무통 로칠드 와인입니다. 1945년부터 매년 유명한 화가의 작품으로 라벨을 만들어 한정판으로 생산하는 샤또 무통 로칠드 프랑스 특급 와인이죠. 피카소, 샤갈, 앤디 워홀 등이 함께 참여한 샤또 무통 로칠드 와인의 파라다이스 호텔의 라벨을 만들어 고객에게 선사하는 것입니다. 파라다이스 고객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죠. 이제 고객들에게 새로운 감성과 경험을 제공하고자 파라다이스의 서비스는 시작됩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혹시 질문 없으세요?
콜라보레이션 비용 대비 마케팅 효과는 어느 정도로 봅니까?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콜라보레이션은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비용에서 얻는 파라다이스의 브랜드 가치는 저희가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그 브랜드 가치, 파라다이스의 브랜드 가치로 많은 파급적 효과가 일어나서 저희 호텔은 그리고 파라다이스 그룹은 성장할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라다이스, 남다른 아이디어로 세상을 놀라게 하다. 앞선 감각이 더해진다면 더 아름다운 세상이 오지 않을까?
Value provider. 고객을 진심으로 섬긴다. 내가 고객이다.
Integrity. 고객이 언제나 신뢰할 수 있도록 감각을 키운다.
Innovator, 세계인이 고객이다. 끊임없이 외국어를 공부한다.
러너, 세계적인 워터파크를 교과서로, 휴양지들을 참고서로 삼는다. 트렌드세터. 한 시간 빠른 시계다. 늘 남보다 앞서 생각하고 행동한다.
파라다이스, 앞선 감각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하다.